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반 편입 전형으로 건양대학교 의학과에 입학한 지금은 삼 학년 이수희라고 합니다. 전적대학교는 한국외국어대학교였고 국제통상학과에 다녔었습니다. 네, 제가 회사에 다니면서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하고 싶어서 의사라는 직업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과 출신이어서 의대에 진학할 수 있을지 의문이었는데요. 그런데 우연히 인터넷 검색 중에 김영편입학원의 의대 편입 안내문을 읽게 되었고, 편입 제도를 통해서 의대에 진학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편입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의대 편입에 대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선 김영편입 연고대 전문관에 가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의대 편입을 위해서는 지피에이 점수와 공인영어 성적이 필요한데 저는 졸업생이어서 지피에이 점수는 있었고 공인영어 점수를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지피에이 점수가 괜찮은 편이어서 지피에이 점수를 요구하는 몇몇 학교들을 대상으로 목표를 잡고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네, 저는 김영편입 연고대 전문관 강남 캠퍼스에서 서동진 선생님의 생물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서동진 선생님께서 저를 처음 만나 뵀을 때부터 어, 제가 문과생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잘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는데요. 서동진 선생님의 생물 강의의 특징은 그 내용이 굉장히 방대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핵심 이론들을 명확하게 정리해 주시고 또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 지속적으로 반복 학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시험장에서 개념들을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답을 찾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공인영어 성적은 기본적인 지원 자격 조건에 해당하기 때문에 생물 공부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인 일월, 이월 달에 먼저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 시기 동안에는 생물 공부보다는 공인영어 공부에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였기 때문에 원하는 고득점을 계획한 일정 내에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지피에이 성적은 백분율로 구십오 점 구입니다. 일 차 전형에서 지피에이 성적을 요구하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지피에이 성적은 합격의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아직 대학교를 다니는 분이시라면 지피에이 성적을 최대한 올릴 수 있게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성면접과 지성면접 두 종류를 준비하였습니다. 인성면접은 자기소개, 지원 동기, 관심 분야, 학업 계획, 포부 등과 같이 기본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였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준비하는 그 질문의 종류나 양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최대한 자세하고 이제 솔직하게 드러내는 답변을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성 면접은 주요 이제 이슈되는 주제들이나 시사적인 주제들에 대해서 내용을 정리하였습니다. 또한 지필고사 공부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관심 있었던 분야에 대해서도 인터넷과 관련 서적을 찾아서 정리했습니다. 이 또한 어려운 논문을 읽고 그, 그런 내용들을 준비하기보다는 자신의 수준에 맞게 잘 정리해서 논리적이면서도 자신의 생각이 드러나게 답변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학원 커리큘럼을 따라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생물 기초 강의를 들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 시기에 공인영어 성적을 준비하였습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생물 통합 이론을 들었고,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문제풀이, 그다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파이널 강의를 들었습니다. 특별한 공부 방법은 없고 기본적으로 학원 커리큘럼대로 따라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복습을 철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일 년 내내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힘을 아껴뒀다가 시월 이후부터 이제 파이널 때 시간 투자도 더 많이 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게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십이월부터는 원서를 써야 하기 때문에 분위기가 어수선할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자소서 같은 거는 준비하고 이제 원서를 택배로 보내는 시간 이외에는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평상시에 좋은 공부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공인영어 성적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토익도 보고 텝스도 봤습니다. 건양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텝스 성적을 요구하였기 때문에 텝스 시험을 본 거였는데요. 고득점은 아니었습니다. 텝스랑 토-, 토익이 시험 스타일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선택을 할 수 있다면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문과생으로서 처음에 생물 공부를 시작할 때는 정말 많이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서동진 선생님의 생물 기초 강의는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하지만 기초를 탄탄하게 쌓아주는 그런 수업이어서 문과생으로서 느끼는 어려움을 빨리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문과생으로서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신경 써서 공부하려고 했습니다. 선생님께 질문도 많이 드렸고 수업이 끝나면 꼬박꼬박 복습을 하였고 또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는 교과서도 찾아가면서 공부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문과생이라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꼼꼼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특별히 문과생에 대해서 제한을 두는 학교가 아니라면 충분히 지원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적대가 영향을 미쳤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편입이라는 전형이 전적대 정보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본인이 모집 요강에 나온 기본적인 지원 자격 조건에 부합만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해서 가장 중요한 지필고사와 면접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의대 수업은 정말 많이 어렵고 힘든 것 같습니다. 시간 투자, 집중력, 성실함, 끈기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 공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과생이었던 적이 없어서 비교하기는 힘들지만 의대 수업 자체를 이해하고 시험 공부를 하는 데에는 의대생과 문과생 차이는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경험했던 김영편입 의학계열 전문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김영편입학원은 편입 전문 학원인 만큼 의대 편입에 관해서 전문적인 강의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강의 커리큘럼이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져 있어서 그대로만 따라서 성실하게 공부한다면 스스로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본인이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의대 편입을 준비하려고 마음먹기까지 이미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의학과에 진학해서 의사가 되고자 하는 꿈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리셨을 텐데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공부하시면서 분명 지치고 힘들 때도 있으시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신다면 올해 꼭 합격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화이팅! 김영편입 화이팅!